악인의 등불이 꺼짐과 재앙이 그들에게 닥침과 하나님이 진노하사 그들을 곤고하게 하심이 몇 번인가. 그들이 바람 앞에 건불같이 폭풍에 날려간 겨같이 되었도다. 하나님은 그의 죄악을 그의 자손들을 위하여 쌓아두시며 그에게 갚으실 것을 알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자기의 멸망을 자기의 눈으로 보게 하며 전능자의 진노를 마시게 할 것이니라. 그의 달수가 다하면 자기 집에 대하여 무슨 관계가 있겠느냐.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높은 자들을 심판하시나니 누가 능히 하나님께 지식을 가르치겠느냐. 어떤 사람은 죽도록 기운이 충실하여 안전하며 평안하고 그의 그릇에는 젖이 가득하며 그의 골수는 윤택하고 어떤 사람은 마음의 고통을 품고 죽음으로 행복을 맛보지 못하는도다. 이 둘이 매한가지로 흙 속에 눕고 그들 위에 구더기가 덮이는구나.
먼저 본문 요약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욥은 하나님이 악인들에게 진노하셔서 그들을 곤고하게 하신 적이 몇 번인지 반문합니다. 또한 평안히 죽는 자도 마음의 고통을 품고 죽는 자도 죽으며 똑같이 흙 속에 눕는다고 합니다. 따라서 악인이 세상에서 반드시 고난을 받는다는 친구들의 주장은 틀렸다고 지적합니다. 오늘도 고통의 인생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숨겨놓으신 비밀을 또한 복을 발견하는 우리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욥기서 오늘 말씀은 21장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제 세 친구 엘리바스, 빌닷, 소발 중에서 이제 세 번째 친구인 소발이라는 자의 두 번째 자기 주장이 끝난 뒤에 거기에 대해서 욥이 다시 또 재차 답변하는 내용의 부분이 21장 어제 본문부터 실려 있습니다. 그 전에 20장에서 소발이라는 세 번째 친구는 욥에 대해서 어떠한 것들을 말하였는가? 욥에 대해서 네가 또 고통을 당하고 있는 지금의 이 모습을 보니 너는 분명히 악인이다. 예, 돌려서 그 욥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네가 그 악인이다 라고 하면서 네가 뭔가 착취한 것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다 돌려줘야 할 때가 올 것이다. 너희들 자녀들도 그러하다라고 하면서 앞뒤에 지금 상황과 맥락에 맞지 않는 말로서 자기의 추측성 모함을 하고 있는 내용이 실려 있었습니다. 그가 직접 본 것이 아닙니다. 욥이 이런 악을, 어떠한 악을, 특정한 악을 행한 것을 직접 보고서 말하는 것도 아니고 추측입니다. 결과를 보고 추측을 통해서 그가 분명히 악인임에 틀림없다라는 말로 욥을 비난하고 있는 모습을 앞서 볼 수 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이제 욥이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 어제 본문부터 오늘의 본문까지 이르기까지 욥이 그 주장에 대해서 하고 있는 말은 무엇인가, 이것입니다.
바로 너희들이 계속 인과응보적인 말을 계속하고 있다. 권성징악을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다. 근데 보아라, 어찌하여, 어제 말씀의 7절에도 그렇게 나와 있죠. 어찌하여 악인이 생존하고 장수하며 세력이 강하냐. 하나님의 매가 그들 위에 임하지 아니한다. 자, 보아라. 이 땅에 너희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진짜로 진짜로 인과응보적인 사고로 인해서 모든 일이 흘러가는가. 보아라. 악인이 평안함을 보지 않느냐, 형통함을 보지 않느냐, 하나님의 매가 때로는 그들에게 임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 않느냐. 그런 내용이 오늘까지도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이 정말 그 악인들에게 진노하셔서 곤고하게 한 것이 과연 몇 번이나 되는가, 오히려 없어 보이지는 않는가 라는 그런 물음 가운데에 그들을 향해서 반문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오늘 두 번째 단락에서는 결국 악인이든 선인이든 그들은 매한가지 죽는 것 똑같지 않냐. 뭐 선인이라고 해서 죽지 않는 것도 아니고 악인이라고 해서 무조건 죽는 거 뭐 그런 것도 아니고 어쨌든 간에 둘 다 결국에는 똑같은 죽음을 맞이한다. 매한가지로 26절에 나와 있죠. 매한가지로 흙 속에 눕고 그들 위에 구더기가 덮이는구나. 사람을 가려가며 죽고 구더기가 덮이고 하는 것이 아니지 않느냐 라는 것을 욥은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이러한 동일한 욥과 같은 의문과 참 마음에 들지 않는 이런 현 사회가 굴러가는 상황들 통해서 우리도 의문이 들고 불만이 쌓일 때가 있지는 않습니까? 그래, 그 욥의 친구들이 말하는 것처럼 그렇게 돌아가는 게 이치에 맞지를 않는가? 그것이 정당한 것, 그것이 바로 진정 정의가 아닌가? 대체 진짜 정의는 무엇이냐 말인가? 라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착하게 살고 올바르게 사는 사람은 다 잘 되고 복만 받고 하면은 얼마나 우리들 마음 가운데도 이 불만이 사그러들고 의문이 쌓이지 않지는 않겠습니까? 근데 그렇지만 않다라는 것이죠. 믿음을 가지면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많은 걸림돌들이 생기기 시작하는데 그 중에 큰 걸림돌 중에 하나가 바로 이 고난에 대한 부분입니다. 기복적인 또 전도 방법으로 인해서 이런 부작용이 더 커지는 경우도 있죠. 예수 믿으면 복 받습니다. 그 복의 의미 자체는 원래 다르지만 그것을 이 땅 가운데 살면서 잠시 잠깐 누리는 그런 복으로만 인식을 하다 보니 나도 모르게 기복적인 것이 쌓이고 그것으로 인해서 아, 예수 믿으면 사업도 잘 되고 늘 건강하고 감기 하나 안 걸리고 교통사고는 말할 것도 없고 우리 자녀는 무조건 이제부터 탄탄대로의 길을 걸을 것이다 라는 것이죠. 예수를 믿었기 때문입니다. 참 선이라고 하는 것을 그분을 내 마음 가운데 영접을 하였기 때문입니다. 근데 실상 그렇습니까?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렇지 않음을 깨달았을 그때에, 큰 환난이나 시련이 어떤 것이 찾아올 그때에 이런 생각에 사로잡히면은 그때 믿음의 첫 시련이 시작이 되고, 그때 그것을 깨닫지 못하여 떠나가는 자들도 나타나게 되더라라는 것이죠. 그들이 생각했던 하나님이란 존재가 내 생각했던 하나님이 실제와 좀 다른 것 같은데, 예수님이 내가 생각한 거랑 좀 다른 것 같은데, 우리의 소원을 말하면 다 들어줘야 되는 거 아닌가? 라는 의문에 그런 차이가 생기고 나니 떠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악인의 형통, 이해가지 않는 이 땅 가운데 환난과 재난, 어떤 환경적인 문제들, 그런 것들을 우리는 어떻게 이해하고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오늘 이 친구와 욥이 말하는 이런 모든 것들이 정말 우리가 있는 그대로 이들이 말하는 것처럼 그냥 받아들이고 넘어가기만 하면 괜찮은 문제라 생각되어지십니까? C.S. 루이스라는 유명한 사람을 아실 것입니다. 그는 고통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고통은 귀머거리 세상을 일깨우는 하나님의 메가폰이다. 귀머거리 세상을 일깨우는 하나님의 메가폰이다. 고통의 역할에 대해서 이렇게 정의를 하였습니다. 우리 땅 인생 가운데에 고통과 고난이 찾아오는 것은 우리의 이 땅 가운데 살면서 잠들어 있는 이 세상 가운데에 하나님이 그들을 일깨우는, 일으켜 세우는 하나님의 메가폰, 큰 스피커와 같은 목소리임을, 이 고난의 의미를 그렇게 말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신앙생활이 좀 쌓이면서 여러분도 공감이 되어 가십니까? 진짜 이 고난이 나에게 유익이 되며 나를 일으켜 세우는 하나님의 메가폰, 즉 하나님의 사랑임을 내 마음 깊이 인정되고 고백이 되어지십니까? 과거 제가 겪은 사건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도 익히 잘 아실 사건입니다. 13년 전 2011년도 제가 30살 때 일인데, 그때 전 일본에 있었죠. 일본에 있었는데 그때 한 큰 사건이 3월 달에 일어났습니다. 네, 동일본 대지진이죠. 네, 동일본 대지진이 엄청난 쓰나미와 함께 있어서 원전까지도 타격을 입어 수많은 사상자를 일으켰던 사건입니다. 그때가 이제 관동 지방인데 제가 살고 있었던 오사카와는 엄청나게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꽤나 먼 거리입니다. 근데 그 지진이 얼마나 컸던지 제가 오사카에 있었는데도 그 지진이 느껴질 정도였습니다. 제가 그때 교회에 있었는데 이렇게 테이블에 앉아 있었는데 휘청하는 그런 느낌을 받아서 드렸죠. 그래서 아, 뭔가 지진이 났구나라고 감지가 됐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한 뭐 몇 분 있다가 온 뉴스에 그 지진의 보도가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정말 말로 다 할 수 없는 현장을 뉴스를 통해서 접하게 되었죠. 그 뒤로 수많은 사람들이 보란티아로 이제 봉사활동, 자원봉사를 나가서 돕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시간이 좀 흘러서 저희도 이제 제가 그때 일본에 있는 신학교를 입학을 했었는데 그때 신학교에서 단체로 그 동일본 지역으로 보란티아 자원봉사를 함께 한 일주일 정도 간 적이 있습니다. 인생을 살면서 재앙의 큰, 정말 자연재해의 큰 재앙의 환경을 직접 목격한 것은 처음이었습니다. 참 과연 어떨까? 그 뉴스로만 봤던 그 현 상황이 어떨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갔습니다. 저희가 갔을 때는 그래도 꽤 시간이 흘러서 그 이듬해에 갔던 걸로 기억합니다. 1년쯤 지나서 갔는데도 불구하고 야, 1년이나 지났는데도 이렇게 참혹할까라는 그런 놀라움이 있었습니다. 그 무너진 모든 집들과 무너진 모든 뭐 수로라든지 집들이라든지 가게라든지 모든 것이 성한 것이 하나도 없고 복구가 되고 있는 것이 맞는가라고 생각할 정도의 상황이었습니다. 그만큼 피해 지역이 너무나 광범위했기 때문이죠. 그 현장을 직접 가서 보니 이 쓰나미가 쓸고 간 지역이 어쨌든 경계가 있을 것 아닙니까? 쓰나미가 경계가 있는데 경계선을 어떤 다리를 중심으로 오른쪽, 동쪽과 서쪽이 너무나 다른 거리입니다. 이 서쪽은 뭐 아무 일 없었던 것 같은, 아무런 피해가 없으니까요. 쓰나미가 거기까지 오지 않았으니까 너무나 멀쩡합니다. 근데 한 다리의 구간을 딱 지나고 나면서부터 모든 것이 완전히 180도 다른 환경에 있는 것을 봅니다. 야, 이게 같은 일본 땅이 맞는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죠. 그러면서 그 참혹한 현장을 함께 내려가서 보며 그 무너진 돌들, 그 터만, 집 터만 남아있는 그런 상황들을 보면서 야, 마음 가운데 자연스럽게 기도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야, 하나님, 대체 이게 무슨 일입니까? 이 땅 가운데 왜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되었습니까? 하나님은 지금 일하고 계신 것입니까? 어떻게 이런 환난의 때를 당하게 되었습니까? 이들에게 어떤 잘못이 있는 것은 아닙니까? 저도 이런 의문과 생각들이 많이 들게 되었습니다. 너무나 참혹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저는 자연스럽게 눈물이 나오며 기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대체 하나님의 뜻을 알기를 원합니다. 이 사건에 주님의 숨겨진 마음이 무엇입니까? 라고 할 그때에 너무나 안타깝고 안타깝기 그지없고 이해가 되지 않는, 머리로는 다 이해가 되지 않는 상황이었지만 제가 흐르는 드리는 기도 가운데에 또한 그 눈물 가운데에 하나님이 마음을 주시는 것이 있었습니다. 아, 하나님이 이곳에 없는 것이 아니구나. 이곳에 계시지 않는 것이 아니구나. 하나님은 그 사건의 그 현장 가운데도 지금 이 자리 가운데도 계시는 것은 분명하구나.
그 눈물이 흘리는 그 눈물이 하나님의 눈물이었고 또한 그것에 대한 하나님의 영혼을 향한 안타까운 마음이 너무나 고스란히 담겨져 있음을 제 마음에 깨닫게 도와주셨습니다. 그러면서 눈을 들어서 한 정말 너무나 연약해 보이는 하나를 발견하게 하시는데 한쪽 구석에 돌 사이에 껴있는 생명, 바로 민들레 꽃이었습니다. 그 꽃이 그런 환경 가운데서 꽃 피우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아, 하나님의 뜻이 이곳에 있구나, 없는 것이 아니구나. 한 생명이 피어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소망과 비전을 보게끔 하시는 사건이었습니다. 그 악과 자연의 재난과 고통과 고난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이 그곳에 개입을 하지 않고 하나님은 그냥 손 놓고 그냥 방관만 하시는구나라고 생각하기가 너무나 쉽습니다. 하나님이 선이라면 어찌하여 악이 이렇게 이 땅 가운데 만연할 수 있는가? 어떻게 이런 재앙과 재난이 이 땅 가운데 있을 수 있는가? 어떻게 기아가 있을 수 있으며 굶어 죽는 사건들이 있을 수가 있으며 강도와 살인이 있을 수가 있는가라는 생각이 나도 모르게 사로잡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악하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안 계시다라는 것을 증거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선택의 길을 주셨습니다. 그것은 내가 내 의지를 가지고 하나님의 길을 선택하는가, 세상을 향해서 나가는가입니다. 악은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선택으로 악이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죄악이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하나님께 따지고 있죠. 나의 잘못을 가지고 하나님을 향해 왜 이렇게 하셨습니까? 라고 대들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누군가는 말할 것입니다. 그럼 자연재해 같은 거는 어떻게 설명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나의 뭐 악과 상관이 있는 것입니까? 라고 반문을 할지도 모릅니다. 물론 그렇게 이해가 다 안 갈 수 있습니다. 뭐 저라고 다 이해가 가는 것도 아닙니다. 근데 우리는 하나님을 참 안다면, 내가 지금까지 말씀을 통해서 나의 삶 가운데 경험하고 체험한 하나님을 진정으로 고백한다면은 우리는 어떤 고백이 참 신실하고 온전한 고백이겠습니까? 내가 다 이해하진 못하지만 하나님이 신실하시기에 그분의 뜻을 내가 다 이해할 수 없기에 나는 믿음으로 고백할 뿐이다 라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나는 다 이해할 수 없는 것이 당연한 것일지 모릅니다. 아니, 당연한 것입니다. 하나의 피조물에 불과한 내가 어찌 하나님 아버지의 창조주의 뜻을 다 알겠습니까? 하나님의 구속사의 긴, 길고 긴 그 안에서의 계획 가운데에 일어나는 단편적인 이 하나의 사건, 그 사건으로 우리 하나님의 이렇다 저렇다를 우리는 다 판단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부모로서 자녀가 자녀에게 첫 심부름을 시켰을 때를 한번 기억을 해 보십시오.
한 영상을 저도 이제 본 적이 있습니다. 한 공익 광고 같은 것을 본 적도 있죠. 첫 심부름을 시키는 나를 촬영을 하는 영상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때에 부모님은 뭐 콩나물 이런 걸 시키면서 자녀가 과연 잘할 수 있을까라는 것을 조마조마해야 합니다. 그러면서 그 자녀를 혼자 보냅니다. 혼자 보내면서도 몰래 조금 거리를 두고 멀리서 지켜봅니다. 또 따라가면서 지켜봅니다. 그때에 자녀가 가다가 길을 좀 헤매기도 하고 때로는 좀 넘어지기도 하고 합니다. 그때 부모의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당장이라도 달려가서 그를 안아주고 일으켜 세우고 바지를 털어주고 하고 싶습니다. 부모니까, 사랑하니까, 다치는 게 아프니까. 근데 부모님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왜입니까? 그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 사건을 넘어서서 그 심부름을 성공했을 때에, 스스로 뭔가를 해냈을 때에 그 자녀는 또 한 눈금의 성장을 이루게 됩니다. 이것이 부모에게도 이런 심정이 있는데 하나님 아버지에게는 오죽하겠습니까? 이것 이상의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 하나의 사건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우리를 주님은 보기를 원하십니다. 성장해가는 믿음의 사람, 믿음의 그 자녀의 모습을 주님은 소망하십니다. 그렇게 해서 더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는 그 모습을 보시더라, 원하시더라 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의심할 것이 없습니다. 부모의 마음보다도 큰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고 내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이 반드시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그러니 우리는 이 믿음 가운데에 굳게 서는 것, 이것만이 우리에게 필요할 뿐입니다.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께 계속 부르짖으며 나아가는 것, 그것이 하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 바로 욥에게도 또 그 친구들에게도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다라는 것을 깨달아 오늘도 하나님만 부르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안에서 온전한 믿음의 안식을 누리고 소망하는 우리 세계비전교회 공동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첫 번째 질문 읽고 마칩니다. 시작. 나는 악한 사람이 세상에서 형통한 모습을 보고 부러워하며 하나님을 원망하지는 않습니까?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 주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고난이라는 큰 산을 인생 가운데 맞닥뜨릴 때가 있습니다. 이것이 나의 현 지금의 상황을 흔들 뿐만 아니라 믿음의 근간까지도 때론 흔들지는 않습니까? 내가 이 정도까지는 이해하겠는데 이 일정 선을 넘어가니 나는 믿기가 너무나 어렵다라고 의문이 들지는 않습니까? 그러나 감히 누가 그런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창조주에 대해서 피조물이 어떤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 주님, 당신의 뜻은 온전합니다. 당신이 정의이십니다. 공의이십니다. 또한 사랑이십니다를 인생 가운데 고백하며 그 환난의 때를 지나 이제 주님을 소망하고 만나고 경험하는 놀라운 경험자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를 권하시고 사랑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